잘 좋아한다.
야, 목구멍 찢는다, 목구멍 찢는다.
어, 예, 예, 미안하다.
저렇게 기분 좋은 애를 그렇게 울렸으니. 괜히 깔고 알고.
웃기다. 먹어보자. 아, 해보자. 아, 해보자.
어?
응?
어, 응.
응?
존마탱?
암냠냠냠. 암냠냠냠냠 해보자. 어? 무슨 맛이야?
에?
뭘까?
에이?
뭘까?
<laughs>
너무 배고플 때 하면 이렇게 운대.
잘생겼구만. 응?
엄마 손 씻고 올게. 기분이 괜찮다. 기분이 아주 괜찮아.
아주 잘생겼구만. 어떻게 이 사람들.
오, 먹는다.
어, 어이구 맛있다. 어이구 맛있다.
음.
맛있어?
바, 가까이.
어, 안다, 안다. 이제 맛을 안다.
오, 코에 묻었다. 삼키는 법을 모른다. 뭔가 쪽쪽 빨아먹는다.
아이고.
어, 빨리 달래, 빨리 달래. 손, 손이 막 잡고 먹을 거야?
귀여워.
응, 그렇게 먹는 거야? 잡아, 잡아. 자, 갑자기 자기 주도식. 어머, 어머.
오, 역시 우리 아이 천재야.
너무 귀여워, 근데.
자기 조절 뭐지? 학습. 자기 주도적 학습 좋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어, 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저까지 먹겠어?
괜찮아?
너무 웃겨.
아유, 잘 먹었다.
너무 귀여워.
야야야야야.
우와.
기분 좋은 듯. 저렇게 기분 좋은 애를 그렇게 울렸으니. 괜히 깔고 알고.
네가 앉아 있어.
아빠.
앉아 있어.
말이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이쪽 손으로 짝짝꿍, 이쪽 손으로 짝짝꿍 짝짝꿍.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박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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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례 필승.
근데 보내. 왜 엄마 아빠 안 만났지? 엄마 아빠 요즘은 한 세 번? 네 번? 가기 전에 한 번.
안 놀라 그래, 안 놀라 그래. 아. 첨벙 첨벙. 첨벙 첨벙.
아, 귀여워. 궁금해?
다 맞다 이놈. 야, 어디만큼 채워야 되냐?
시완아, 이게 쌀이라는 거야.
안 먹는데?
맘마? 왜 밥이 또 없어? 아, 엄마가요. 앞으로 나와. 이렇게 봐봐.
그냥 대고만 있으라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넣어주는 대로 먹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스로 먹을 수 있게. 앙, 앙, 앙.
남남 꺽꺽 남남 꺽.
뭐야, 아빠도 밥 먹네? 엄마도 한 입 먹어볼까? 어머, 기다려.
가져가서 먹으려 그러네.
완뽕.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하는 표정. 싹싹 긁어서 한 번 더 먹자. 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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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드는 거 봐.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어제 터득했어요.
너무 맛있어?
저 빨아드는 거.
어, 빨아들이네.
이렇게 이 암 하는 거 어제 터득했지 우리.
응, 응. 아유, 그랬어요. 근데 조금 기다렸다가 달라고 해야지. 이렇게 빨리빨리?
어, <laughs> 그게 아직 안 되나.
뭐 아주 그냥 쪽쪽쪽쪽 저기 하는데?
응, 너무 잘 먹어.
시원아, 좀 뒤로 기댔으면 좋겠는데, 할머니? 너무 마음이 급한, 알아들었어?
어? 어, 알았으니까 좀 뒤로 가. 이 누가 아들, 아빠 아들 아니랄까봐 이 자식아.
알아서 줄게.
줄게 줄게. 기다려. 기다려.
아, 나 진짜 웃긴다.
<laughs>
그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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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이래, 진짜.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laughs>
빨리빨리 내놓으래.
아이고 오물오물 아주 잘 먹는구먼요.
음, 진짜 잘 먹는다.
어때, 엄마 이쁘지?
어, 그럼 이쁘지. 가자, 가자. 무지개 할머니 방으로 가자. 무지개 할머니 방으로 가자. 와, 여기, 여기 어디. <laughs> 쳐다보지로. 이렇게 하면 잘 보이지? 눈 안 부시지? 응? 시안아. 응? 이렇게 하면 눈 부시지? 아니야? 자.